이렇게 나갈 겁니다, 이제. 여기에 망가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그 제 씹덕 친구랑 영화 본다는 그거, 그 브이로그에서 나오는 애랑 똑같은 애예요. 아, 너무 뜨거워요. 너무 뜨거워요. 씹덕이, <laughs> 씹덕이 딸기. 그러니까. 주술회전 나야? 이렇게 잖아. 극장판 나온대잖아. 나, 나 진짜 극장판 나온대요. 나, 나는 망가를 안 읽어서 제가 나는
너가 찍겠지 생각하고 아, 이거 예쁘게 하고 가야겠다 이러고.
아니, 이미 찍고 있었는데, 근데 이거 진짜 재밌거든?
아, 진짜? 인사해야 되나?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마, 만화만 있고 어, 굿즈가 없어.
<laughs>
어떻게 알아?
솔직히 만화에 솔직히 이거 너무 너무 안타까워.
그러니까 뒤에, 뒤에도 있어요. 이거 뭐하는 여기는 그리고 어, 핫토픽 말고 핫토픽도 그거 닫았거든? 그래서 애니 굿즈를 살 데가 없어요. 여기 빼고 없어.
이번엔 정아 차례. 정아 원하는
아예, 아예 나 진짜 원하는 게 많이 없어. 나는 씹덕 친구랑 그냥 같이 쇼핑을 하고 싶었던 것 뿐이야.
여기 뭐
없어, 여기에는. 책밖에 없어.
찾아봤지 너?
어.
찾아봤지 한번.
찾아봤어.
왠지 그럴 것 같았어.
네 오기 전에 한번 찾아봤는데 없어.
그럼 에이치앤엠 갈까?
오케이? 우리는 옷에 관심이 없어갖고 여긴 애니샵이 이것밖에 없어.
옷에 관심 없.
Books A Million. 이거 애니샵도 아니야. 이거 책, 책 파는 데야.
그냥 그냥 가자.
그러니까.
생각보다 볼 게 없네.
엄마가 원하는 거 한 개는 사오라고 했거든?
샀네요.
세, 세 개 사왔네.
샀네요.
엄마가 내 돈이어서 그렇게 말한 거지 엄카였으면 절대 그렇게 못 말해. <laughs>
아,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다.
음.
나는 엄마가 엄카폴릭스였기 때문에.
아, 개부럽네. 진짜 부럽다.
우리 뭐 마시러 가자. 마시러 가는 거 어디지?
스무디가 있거든?
어어어.
근데 겁나 커.
겁나 크다고?
응.
어, 얼마나 크길래?
음. 이만큼.
이만큼? 엄청 크네.
엄청 커갖고.
그래도 먹자.
Many tic tacs later.
아유, 더워. 두 길치들이 드디어 찾았습니다.
찾다.
여기.
아, 진짜 한, 한 십 분 정도 헤맨 것 같지 않냐?
어, 맞아. <laughs> 스트로베리랑 키위 있고, 어, 바나나. 나 그거밖에 다 몰라. 왜냐면 나, 나, 우리는 여기 올 때 맨날 strawberry 있고. Hello. 어, excuse me. Uh, I want a strawberry extreme.
네.
어, I want strawberry kiwi.
오, 배짱 이거. 야. 어, 에밀리. 오, 엄카. 오, 엄카.
해야 되나? 해야 되나? 이거?
어.
꼭 해야 되나?
No, no, no.
너 해?
응. 뒤에 땀이 난 것 같거든?
그러니까 너 괜찮아?
어, 고마워. 아이고, 자기밖에 없어.
나는 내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. 와, 내 다리 이렇게 두꺼워 보여. 와, 대박.
아니야.
와, 나 소름 돋았어.
내, 내가 더 두꺼워.
깜짝 놀랐네. 깜짝 놀랐네.
응.
깜짝 놀랐네. 와. 나도 얇아.
아이고, 부럽다. 슬픈 현실이다, 야.
그러니까.
입고 싶은데 난 절대 못 입어. 여기는 참 내가 못 입을 게 많네. 아, 나 아틀란타 몰에서 개소리 한번 했었는데. 그, 내가 자켓 같은 거 봤거든? 후디 같은 자켓? 그거 보면서, 아, 이거 입는 남친 있었으면 좋겠다. 막 <laughs> 이랬거든? 개소리를 짓거렸어. 이따가 이거 입는 남친 있었으면 좋겠다. 막 이랬거든?
어.
그래서 <laughs> 얼굴 공개를 안 해.
일일 카메라맨 오늘. 아, 네. 제가 찍고. 뭐 안 할 수도 있지 뭐.
는 얼, 얼굴이 자신 없기 때문에 절대로 안 할 거야.
에이. 에이, 뭐. 아, 너무 내 발만 나온다고 너무 화내지 마시고.
아니야, 괜찮아. 너, 너 날져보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그림자 나온다.
오!
어, 몰랐네, 이것도.
안녕?
안녕.
오, <laughs> 깜짝이야. 나 너 너무 싫은 줄 알았어.
난 너무 놀랐어.
저기 앉자.
여기, 아, 여긴 별로다.
아, 그늘이다.
여긴 별로다. 나 여기 앉을게.
아, 그늘 개꿀?
인정.
오, 둘 다 아디다스.
일부러 아디다스 신고 왔는데.
아, 진짜?
왜냐면 이게 그나마 있는 신발 중에 가장 깨끗한 거거든.
아니, 나는 제일 더러운 거야.
One hour later.
이제 뭔가 쇼핑은 다 한 것 같거든? 그냥 갈 데가 없어. 빅토 젤러드.
클레어.
클레어.
응, 아니 클레어스구나. 이름을 몰랐어.
아, 그래?
어. 어, 시원하다. 어, 시원. 반지 없나?
우와, 이쁘다.
예쁘다.
어, 이쁘다.
사이즈 안 맞지 않을까?
<laughs>
<laughs>
이쁜데. 그, 이거.
어느가? 여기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뭐 하신 거죠?
<laughs> 아, 줘봐.
뭐 하신 거예요?
어쩔 수 없었어. 어, 맞는데?
어, 그럼. 어, 응. 아, 잠깐만, 이거 들어줘.
이렇게. 여, 해봐. 이렇게.
아, 내가 이쪽 쓸까? 이렇게 쓰고 내가 보이나?
이렇게. 북스밀리언 처음 만났던 대로. Go back.
아, 나는 좀 쓸쓸하다. 오늘 걸어다니는 게 땀도 흘리고 이래갖고.
그럼 뭐 먹어야 될 텐데.
그러니까.
여기는 뭐 맛있는 데가 없거든?
넌 괜찮아? 배 안 고파?
어, 괜찮아.
여기 엔비디아 돼 있네?
어?
Oh, my name. Oh, okay. 에밀리가 부지런한 이런 뜻이 있대. 내가 우선 할까?
이렇게
어, Can we get two cups of ice cream, one strawberry and one chocolate?
I don't have any more chocolate ice cream.
어, 초콜릿이 없어요.
그냥 딸기로 두 개 해.
Then two strawberry.
Two strawberry.
Yes. 가쁜 인터뷰인데, 근데 내 첫인상은 어땠나요?
네네네. 네. 첫인상이요? 어, 첫인상이 미국 학교에서 오 학년 때 처음 만났는데 제가 그때 전학생이었어요.
음, 맞아. 음,
전학생이었고 딱 갔는데 딱 갔는데 갑자기 정불이가 이렇게 와갖고 어? 너 우리 반 학생이야? 이러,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래갖고 무슨 그 전 처음이니까 그때 또 제가 적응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 타입이어갖고 그래갖고 당황해갖고 어, 어, 어 이렇게 했는데 그래갖고 아 그래 나는 어, 어, 유 땡땡이야 유정아야 이러면서 잘 지내보자 이러면서 해갖고 그래갖고 어 그래 이러면서 이렇게 어 생각보다 되게 밝고요.
내 이름 말해도 돼.
어 생각보다 저는 솔직히 걱정이 많았는데 좋은 친구를 만난 아니 그러니까 내 학교 생활 my school life 걱정이 많았는데 좋은 친구를 만나서
걱, 걱정이. 아, 음, 다행이다. <laughs> 그리고 지금 내, 내 그거는 뭔가.
지금의 이걸 저와 같은 십덕 친구를 만나서 <laughs> 너무 행복하고요.
지금 인상. 응. 아주, 오케이.
너무 행복하고 그 다음에 어 앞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고 나도 아 내가 이렇게 나간 지 오래가 됐군 정말 오래됐구나라고 싶을 쯤에 한 번씩 불러주는 그런 좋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 나도, 아, 네.
철이가 왔습니다.
자, 오케이.
저의 첫인상은?
당신의 첫인상은 그때는 한국인이 오길 너무 바랬어.
어.
남자애들, 남자애들 말고 여자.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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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 너무 바랬거든. 근데 그 와, 드디어 온 거야, 전학생이. 아, 드디어 한국인 친구를 만날 수 있겠구나.
어, 내가, 내가 온 거야. 어,
그러면서 너한테 막, 어, 어, 한국인이다. 막 이렇게 어, 말을 건 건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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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어, <laughs> 이렇게 친하게 지내서 엄청 당황스러워했거든.
응,
너가?
어, 나 되게 당황스러웠어, 나도, 나도.
<laughs> 내가
나는 그런 반응을 예상 못했거든. 이렇게 딱 와갖고, 안녕, 나 유정아야. 이게, 이게 예상 못했어, 진짜로.
요즘에는 많이 바뀐 것 같거든.
응.
누군가 나한테 다, 다가와줘야 되는데, 근데 그때는 I보다 E였던 것 같아. 응.
어,
근데 그렇고 <laughs> 지금은 아주 좋은 친구야.
지금은, 지금은,
아주 어 애니 춘천도 많이 받고 아주 재밌고 어, 잘 놀 수 있는 오랫동안 놀 수 있는 그런 친구.
음, 음, 거, 어, 제 킹덤 별로가 진짜 제 나라예요.
왜 보고 싶어.
돈 내셔야 해요. Do you know 통행료? 부루마블 아세요?
엄마들이 왔다고 해서 이제 이별의 시간이에요.
A few moments later.
친구랑 헤어지고 월마트에 왔는데 지금 제 그 폰 배터리가 많이 남지 않았거든요? 근데 여기 온 이유는 애니 굿즈를 좀 있나 보려고 온 거예요. 애니 굿즈 찾으면 킬게요. 다이아 셔츠인데 찾고 있었거든요? 아, 근데 쇼트가 없어? 아, 이건 좀 선 넘었는데? 잠깐만요. 이거 쇼트가 없어요. 이건 좀, 이건 좀 선을 시게 넘었는데? 지금 이제 퍼블릭스 왔는데 여기에 몰티저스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 거예요. 하고 싶은데 엄마가 못 사게 할 거예요. 방탄소년단!